늦가을입니다. 오늘은 타카라토미 스튜디오 시리즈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을 리뷰해볼게요. 박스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원래 옵티머스 프라임을 진짜 좋아하지만 제트윙 프라임은 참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 장면을 다시 보게 돼서 바로 질러버렸어요. 나에게 달려와요, 옵티머스 프라임. 대충 뜯어주고 개봉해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있네요. 전체적인 구성은 이런 느낌이고 옵티머스 프라임부터 볼게요. 외형은 크기가 작은 것 빼고 개인적으로는 가변 로봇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얼굴부터 보면 완구 느낌이 나긴 하는데 조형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가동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고요. 위아래로는 이런 느낌으로 움직여요. 상체도 솔직히 머리처럼 완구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가성비 치고는 굉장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팔 가동은 일단 이렇게 어깨 장갑을 열어줄 수 있고 벌어지는 건 이 정도로 벌어지고 앞 뒤로는 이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팔꿈치 관절도 상당히 잘 움직여요. 손목은 이런 느낌으로 잘 돌아갑니다. 허리는 바퀴 때문에 잘 돌아가지는 않는데 앉은 상태에서는 나름 잘 움직여요. 하체는 프린팅이 없어서 아쉬운데 그래도 바퀴 같은 디테일이 잘 나왔어요. 고관절을 보면 이런 느낌으로 벌어지고 앞 뒤로는 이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무릎은 한 구십 도 살짝 넘게 움직여요. 발목도 양옆, 앞 뒤로 잘 움직여요. 옵티머스만 봤을 때 전체적인 느낌은 가격대에 비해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디테일도 디테일이지만 변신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볼 때 관절 가동이 너무 좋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가동 피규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에요. 이번에는 얘를 볼게요. 이 부분은 솔직히 영화에서 안 나와서 뭔가 했는데 무기 보관함이었어요. 자세히 보면 링 곳곳에 홈이 있는데 지금부터 소개할 무기들이 수납될 곳이에요. 무기는 칼, 쌍총, 그냥 총, 도끼, 방패가 들어있어요. 보관은 보이는 대로 홈에 맞춰서 대충 끼워주면 수납할 수 있어요.
나름 매력 포인트예요. 모든 무기는 이런 식으로 손에 끼워주기만 하면 착용할 수 있어요. 옵티머스의 미친 가동력과 여러가지 무기들이 합쳐져서 정말 역동적인 느낌을 표현할 수 있었어요. 이번에는 제트팩을 볼게요. 제트팩은 대충 이런 느낌이고 옵티머스의 등 쪽을 이런 식으로 조금 만져주고 대충 끼워주면 이런 느낌으로 합체가 돼요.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컨셉 아트와 거의 비슷하게 나와준 디테일이 상당히 좋았어요. 다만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뒷모습이 너무 아쉬워요. 어쩐지 컨셉 아트에 뒷모습이 없더라고요. 오늘은 스튜디오 시리즈 제트윙 옵티머스 프라임을 리뷰해봤는데 전체적인 평을 한다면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았던 제품이었어요. 단점은 세세한 마감이나 디테일이 완구 같은 느낌이 든다는 점과 제트팩 등 부분 디테일이 아쉬운 점, 자동차로 변신하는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이 있었어요. 변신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전 변신하다가 어려워서 포기했어요. 장점은 변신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관절 조형이 굉장히 잘 나왔고 가성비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옵티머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